네, 안녕하세요. 김한용입니다. 현대기아차가 전동화 의지를 더욱 불사르고 있습니다. SUV라고 하면 흔히 디젤 엔진을 장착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전기모터 그리고 배터리를 장착한 차들이 속속 등장하고 있습니다. 사실 알고 보면 현대기아차는 이 분야에서 굉장히 앞서 있는데요. 우리가 흔히 현대차는 수소차에 올인해서 남들보다 좀 늦게 간다, 이렇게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현대기아차가 하이브리드 모델에 있어서도 도요타가 1등이고요. 현대기아차가 2등인데, 물론 1등하고 2등 차이는 어마어마하긴 하죠. 그렇지만 도요타는 전기 powertrain에 대해선 조금 부족한 면이 있습니다. 정작 도요타는 그동안 전기차를 내놓지는 않았어요. 전기차 모델에 있어서는 현대차가 훨씬 더 많은 종류를 갖고 있죠. 전기차가 가장 많은 편에 속하는 메이커입니다. 그러니까 수소연료전지만 하는 게 아니라 수소연료전지도 한 거죠. 우리나라 사람들이 원래 한다면 다 하잖아요. 세계적으로 이런 민족이 없는 거예요. 앞으로는 SUV가 대세죠. 그리고 전기차가 인기를 끄는 것도 당연합니다. 지금도 만약 만들면 많은 족족 팔려나가니까요. 그래서 기아차는 셀토스를 전기차로 만듭니다. 와, 셀토스 전기차, 와, 정말 기대했었는데, 니로 EV는 너무 못생겼어. 아, 역시 셀토스 전기차가 나와야 돼. 그런데 문제가 있다면 중형이나 대형 SUV로 갈수록 전비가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같은 거리를 달리려면 배터리를 훨씬 더 많이 실어야 하거든요. 그 비싼 배터리를 많이 실는 데는 좀 한계가 있으니까 아직까지는 소형 SUV 위주로 팔릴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현대기아차가 내세우는 것이 하이브리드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SUV입니다. 요즘 디젤의 인기가 사그라들었잖아요. 그러면서 휘발유 엔진은 연비가 상대적으로 떨어지니까 당연히 더 정숙하고 연비도 좋은 하이브리드로 가겠다는 거죠. 그 밖에도 하이브리드는 장점이 무척 많습니다. 가솔린 엔진보다 더 정숙하고 브레이크나 엔진오일이나 기타 유지보수비도 훨씬 적게 들거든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더 좋죠. 보통 어지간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40km 정도를 시동 걸지 않고도 달릴 수 있어서 보통 사람들 출퇴근은 전기차하고 똑같이 하고 아니면 기름을 아주 조금 쓰고 할 수 있는 정도인 거죠. 사실 그동안 BMW, 볼보, 포르쉐, 아우디 많은 유럽 회사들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SUV를 내놨는데요. 도요타가 이걸 안 했어요. 현대차가 원래 도요타를 좀 따라하는 경향이 있잖아요. 그래서 도요타가 안 하니까 현대차 그룹도 플러그인 시작이 좀 늦은 감이 있어요. 그렇지만 지금이라도 해서 다행입니다. 새로 나오는 MQ4, 그러니까 쏘렌토 4세대 모델, 그리고 싼타페 페이스리프트 모델에는 디젤, 가솔린에 이어서 하이브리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까지 실는다는 계획입니다.
이 차들의 엔진은 감마 1.6L 터보 GDI 가솔린 엔진을 기반으로 만드는데요. 신형 쏘렌토는 내년 1분기, 그러니까 지금부터 한 3, 4개월 후면 출시될 것 같고요. 싼타페는 2분기, 그러니까 지금부터 한 6, 7개월 후면 출시될 겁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아마 출시와 동시에 나오진 않고요. 몇 개월쯤 더 있다가 나오게 되겠죠. NX4, 그러니까 현대 투싼 4세대 완전히 풀 체인지를 하는데요. 여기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가 나옵니다. 내년 하반기에 출시되는데 플러그인은 내년이 아니고 내후년에 나온다고도 하네요. 셀토스는 전기차 모델 SP2 EV를 개발하고 있죠. 셀토스 전기차는 내년 8월 양산이 목표라고 합니다. 네, 현대차에서 다양한 전기차들 그리고 하이브리드 카도 나온다고 하니까요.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이렇게 다양한 powertrain이 나오는데요. 이 다양한 powertrain이 나오는 싼타페, 쏘렌토, 셀토스, 투싼 이렇게 4개 차종 중에 여러분들이 선택하는 차는 어떤 차가 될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이 댓글로 좀 남겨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모카 김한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